어? 밥 줄게. 기다려. 어? 잡식성인겨. 아, 진짜. 왜 이러는데? 응? 아, 잠시만. 아그들아.
완전히 뱀에 물린 거 맞다니까.
아, 겨울에 뱀이 어딨노?
맞다, 뱀 맞다. 우리 서쪽에 그 메리골드 심었다, 이가. 뱀 나온다고.
근데 이 겨울에 뱀이 있겠나?
서쪽 사이에 뱀 있다니까.
아, 지금 다 겨울잠 자는데 무슨 소리 하노?
그 안에서 겨울잠 잔다고.
아그들아, 문디 반상회 하지 말고 가자. 엄마, 뱀이던데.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좀 크다, 자기야. 어떡해. 애들아, 살려줘라. 어머, 크다.
많이 크나?
어머, 어머, 독사.
독사다, 야.
엄마, 무서워.
살모사다.
자기야, 어떡해.
와, 살모사다, 야.
한쪽 다리가 부어갖고 쩔뚝거리네. 어이씨, 큰일 났네.
뱀한테 물린 거 아이가?
모르겠다. 여기 만져봐봐.
어디,
여기 만져보면 뭐가 있다.
많이 부었다. 나와라.
갑자기 이러네. 자고 알았어. 미안해.
뱀한테 물렸다.
병원 가.
뱀한테 물렸다.
진짜?
아, 뱀한테 물렸다. 빨리, 빨리, 빨리 잡아라.
카레야, 병원 가자, 병원.
아이고. 사점아, 병원 가자. 어휴, 아팠어, 우리 사점이. 보자, 얼마나 부었는지 선생님한테. 아이고, 조그만 게 통통 부어서 어디에 또 그렇게 돌아다닌 거야. 어? 발가락 봐. 걷지도 못하고 빨리 가자, 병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유, 이제 딱지가 조금 앉았네. 아이고. 들어가자. 아. <laughs> 아이고, 불편해. 저기야노 저거. 쉬하고 와. 딱지 안고 있네. 약 먹고 밥 먹고 하자, 쌍부장. 쌍점아. 삐겠다. <laughs> 참말로. 어, 쌍부장. 응, 얼른 와. 응. 아이고, 너희는 좀. 자, 절단 났다. 아씨. 절단 났어. 우리 쌍. 아이고, 이뻐라, 보자. 꽃갈 차고 있자. 어구, 이뻐, 우리 쌍부장. 힘들었어? 쌍점아, 세수하면 안 돼. 어짜, 보자. 안 쉴라고, 안 쉴라고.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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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보자. 많이 나았다, 우리 쌍점이. 눈곱 좀 닦자. 눈곱 닦고 한숨 쉬어라. <laughs> 아이고, 저 어쩌노, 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 칼은 어디 갖다 버렸노? 아이고. 깐순아! <laughs> 일광욕 하고 있었던 거야? 쌍부장 내 칼은 어디 갖다 버렸노, 깜순아? <laughs> 잘 잤어? 아이고. <laughs> 이뻐. 쌍부장 내 칼 찾으러 가자. 아이고, <laughs> 물이 얼었어. 엄마 물 다시 받아줄게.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이뻐라. 어? 물 다시 받아줄게. 물이 얼었죠? 어우, 꽝꽝 얼었네. 물 다시 받아줄게. 이것도 얼어갖고 물이 안 나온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물이 얼었죠? 큰일 났죠? 그래, 울지마. 큰일 났어. 물이 얼었어. 아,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아, 물. 그나저나 니 꽃갈 어디 갔노, 쌍부장? 꽃갈 찾아줘. 쉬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물도 맛있게 먹. 쌍부장. 아, 엄마 밥 먹은 거 설거지도 안 했는데, 저 씨. 꽃갈 차고, 씨. 일로 와. 꽃갈 차고, 씨. 새끼 진짜. 아우, 씨. 아, 저 도둑놈의 새끼 진짜. 아, 진짜 이 새끼 진짜. 김김이짱, 오빠하고 싸우지 말랬지? 오빠야. 쌍오빠야. 저것들 진짜 둘이 맨날 씨.
<laughs> 긴김이점. 아, 저 긴긴발이 좀. 저 발레리나. 둘이 진짜, 어우, 씨. 저 진상들 진짜. <laughs> 알차게 빨아먹네. 알차게 빨아드셔. 어? 아이고, 목청도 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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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줄게, 기다려. 어? <laughs> 목청도 커, 우리 집에서. 아? 아? 김김이점이. 김김이점이. 김김이점. 어제 오줌 질긴 거 봐라. 이거 어떡할 거야. 어? 이 겨울에. 어? 김김이점이는 여전히 오줌 싸지끼고 있고. 아? 진짜 참말로. 김김이점. 김김이점. <laughs> 아, 이불 빨래방 가야 된다. 빨래방 저거 마르지도 않는다. 이 겨울에. 저씨.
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